자, 구 번 문제입니다. 아래 그림은 함수 y는 이의 x제곱과, 자, 요거 함수 그래프 얘와 y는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와 직선 y는 x이다. 자, a, b의 값을 순서대로 바르게 나타낸 것은, 자, 지금 보면 어, a 값을 집어넣었을 때 삼이 나온다 그랬잖아. 그럼 집어넣게 되면 요게 이의 a제곱이야, 그지? 이의 a제곱이 삼인 거야. 자, 양변에 로그 이를 씌워줍시다. 그러면은 로그 이의 삼은 a가 되지. 얘 지수 빠져나오니까. 자, 그러면 a 값이 얘잖아. 그러면 요 값이 로그 이의 삼인 거야, 그지? 자, 쭉 따라가봐. 자, b를 집어넣으면 얘가 나와야 되지. b 집어넣으면 로그 이의 b가 로그 이의 삼이잖아. 그럼 b는 얼마다? b는 삼이다. 간단하게 하면 되지.